자, 오늘 본문에는 이제 함께의 힘에 대해서 나옵니다. 자, 사실 교회가 세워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힘이 뭘까를 보면 그걸 함께의 힘인 것 같습니다. 어제도 제가 중국에서 이제 완전히 귀국한 우리 석화 형제와 미선자매를 이제 볼 일이 있어서 이제 오후에 이제 같이 만났습니다. 처음 귀국하고 처음 만난 거예요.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두 부부를 보면서 제가 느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함께의 힘이 필요하겠구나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또한 이 젊은 부부가 우리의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는 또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함께의 힘이 참 필요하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자, 교회에 처음 왔을 때 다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어색합니다. 근데 누군가가 조금 나를 알만한 사람과 같이 이렇게 있으면요, 그럼 참 적응하기가 쉽습니다. 또 교회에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우리 혼자의 힘으로는 참 이기기가 어려운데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들, 또 함께 헌신하는 자들, 이들과 함께 우리가 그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 가운데 이 함께의 힘을 늘 강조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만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의 떼를 세우는 때는요, 늘 그들이 한 마음으로 세웠을 때예요. 성경에 보면 아주 놀라운 장면이 하나가 나오는데 그것은 이 느헤미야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곽을 세우는 장면입니다. 근데 그 장면이 두 달도 채 걸리지 않아요. 52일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근데 그 느헤미야 강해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지만 느헤미야를 쭉 보면 어떤 힘으로 그 예루살렘을 세울 수 있게 되느냐 하면 함께의 힘으로 세우는 거예요. 공격해 올 때도 함께. 참 재밌는 장면은 성을 쭉 세우는데 맡겨진 곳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구역은 어느 지파가, B구역은 어느 지파가, C구역은 어느 지파가, 한 사람이 그 모든 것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해나감으로 그 성을 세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 순간은 너무 두려운 순간이잖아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에게 분명히 약속하세요. 내가 약속의 땅을 주겠다. 그리고 그 약속의 땅을 얻는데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어떻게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느냐, 오늘 성경은 그 두 가지의 진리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함께의 힘, 공동체를 세우는 이 함께의 힘, 과연 어떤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할까요?
첫째는 바로 말이라는 겁니다. 말. 자, 오늘 본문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1절의 말씀, 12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제가 읽고 13절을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말하여 이르되. 자, 말했다라는 거죠. 어떤 말인지 함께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아멘. 자, 여호수아가 오늘 누굽니까? 모세로부터 이제 리더십을 이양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리더십을 이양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내가 명령할 테니 너희는 건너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여호수아의 말을 자세히 보면 참 여호수아가 아주 부드럽고 그리고 논리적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나옵니다. 자, 너희는 내 말을 들어야 되는 사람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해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므낫세와 이 그냥 쉽게 얘기하면 세 지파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너희에게 이 요단강 건너편에 안식의 땅을 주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라고 말하면서 오늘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전쟁에 참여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이 매우 부드럽고 그리고 그 말이 매우 강력해요. 여러분, 고압적인 자세를 가지고 이렇게 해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목회자가 또 장로님이, 집사님이, 또 권사님이, 교회의 재직들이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말입니다. 여러분, 새신자가 말을 많이 해요? 아니면 재직들이 말을 많이 해요? 늘 재직들이 말을 많이 합니다. 물론 새신자가 원하는 건 많죠. 여러분, 새신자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 애기라고 보면 됩니다. 애기. 애기가 앵 울어야 밥을 주듯이 새신자는 그런 거예요. 그러면 재직들이 이제 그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집사님, 권사님들이, 장로님들이 말을 합니다. 말을 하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말하는 듯 하지만 그 말에 아주 중요한 것이 빠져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여호와께서라는 표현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 함께의 힘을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말이라고 했는데 이 말의 중심이 어떤 거냐면 여호와가 중심이 되는 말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함께의 힘이 왜 깨집니까? 말 때문에 깨지는 거예요. 어떠한 것을 이루려고 하는데 이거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거 저렇게 해야 됩니다. 아, 그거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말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자세히 들어보면 그 말에 무엇이 빠져 있을 때 문제가 발생되냐면 여호와가 빠져 있을 때 문제가 발생되는 겁니다.
자, 여호와가 빠져있고 장로님은 장로님의 의견대로, 권사님은 권사님의 의견대로, 집사님은 집사님의 의견대로, 목사는 목사의 의견대로 막 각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내가 이전에 판단했을 때는 이전의 경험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자세히 들어보면 뭐가 빠져있어요? 여호와가 어떻게 이루실 것이다라는 것이 빠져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사람들도 말의 중요성을 잘 압니다. 말로써 천냥빚을 갚는다라든가 이 말에 대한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말에 대한 이 표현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과연 이 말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가 아닌가를 살펴보면 됩니다. 자, 지금 누가 지켜보고 있는가가 아니라, 지금 내가 다른 사람이 나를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말을 잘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말이 합당한가, 하나님이시라면 이렇게 말할까? 이런 마음을 갖는 겁니다. 자, 시장에 물건을 사러 간 겁니다. 시장에 물건을 사러 갔는데 물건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막 찔러보는 겁니다. 근데 앞에 주인이 뭐라 하냐면, 아니 왜 이렇게 물건을 찔러봐요? 이렇게 말했을 때, 아니 물건도 찔러볼 수 있지? 이렇게 말하는 거. 네, 이것은 그냥 세상의 사람들의 표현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이라면 과연 이 표현을 좋아하셨을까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1세대는요, 자기의 판단이 중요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그 땅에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아낙자손이 얼마나 큰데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겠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한 겁니다. 그렇다고 그들의 의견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아낙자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지금으로 치면 서장훈 선수 같은 거인족이라는 겁니다. 네, 그 나라 백성은 다 거인인 거예요. 들어갈 수 없다고 말한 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거기에 뭐가 빠져있죠? 여호와가 빠져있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고백이 아니라 그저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10대에 노예로 팔려가서 20대를 감옥에서 보냅니다. 그리고 드디어 30이 되어서 나가요. 여러분, 요셉의 마음이 얼마나 들떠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왕 앞에 가서 말을 잘하면 혹은 꿈을 잘 해석하면 이제 요셉의 인생이 풀리는 겁니다. 근데 그때 요셉이 이 왕에게 뭐라고 말씀하는지 압니까? 예, 제가 어떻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요셉이 애굽 왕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의 힘을 세우는 것은요, 말로 세워지기도 하고 공동체를 깨는 것은 말로 깨지기도 합니다.
근데 내 말이 옳은가 그른가는 내 판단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책을 많이 봤으니까, 내가 경험을 많이 했으니까가 아니라 내 안에 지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이 있는가. 그리고 만약 그 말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 우리의 교회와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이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바로 함께의 힘을 갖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뭡니까? 자, 오늘 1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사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저쪽 땅에 머물게 하라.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아멘. 자, 오늘 이 표현 중에서 어떤 표현이 가장 눈에 들어옵니까? 자, 너희는 무장하라 뭐 이런 표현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무장하고 나서 어떤 표현이 눈에 확 들어오냐면 너희의 모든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라는 겁니다. 앞서 건너가서. 자, 함께의 힘으로 만약 공동체를 세우기를 원한다면 앞서서 행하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함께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말을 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는 바로 앞서 행하는 사람, 헌신하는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유치원에 가보면 아이들이 얼마나 떠드는지 몰라요. 저 밑에 집에도, 밑에 1층에도 이제 유치원이 있습니다. 유치원이 있으면요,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아이들이요, 그 앞에 가끔 나와서 놀아요. 그러면 가끔 애들이 막 나와서 놀면 막 짹짹짹짹 뭐 하고 막 그럽니다. 그 아이들이 뭐 누가 조용히 해 뭐 얘기합니다. 자기들끼리. 제가 볼 때는 누가 떠드는 건지 모를 정도로 조용히 하라고 했는데 애들이 더 시끄러운데 약간 뭐 조용히 해 막 이렇게 말합니다. 정리가 안 돼요, 정리가. 근데 그때 언제 정리되는지 아십니까? 선생님이 딱 등장하면 정리가 돼요. 선생님이 딱 등장하면 정리가 돼요. 여러분, 교회는 n분의 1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만 교회가 n분의 1을 하는 곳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에 상처가 되는 겁니다. 나도 이만큼 했으니까 저 사람도 저만큼 해야지. 나는 이렇게 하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안 해? 저 사람은 안 하니까 나도 안 할래. 라는 순간부터 교회가 어려워지는 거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가정이 세워집니까? 예, 어머니의 헌신이 가정을 세우잖아요. 아버지의 헌신이 가정을 세우는 겁니다. 아이들에게 야, 너도 나랑 똑같이 해야지 라고 말하는 부모가 별로 없습니다. 그죠? 묵묵히 앞서가는 겁니다. 그러면 때가 되면 어떻습니까? 그러면 자녀들이 잘 자라요. 그리고 어느 순간 또 때가 되면 자녀들이 또 부모를 봉양해야 되는 그때가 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정말 놀랍고 위대한 법칙이에요. 자, 오늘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우리 가운데 이 사실을 분명히 말해줍니다. 앞서서 건너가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전쟁을 할 때 이렇게 살펴보면 다윗이 굉장히 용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늘 전쟁에 앞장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장자지파라고 말하는 우리가 이스라엘의 유다지파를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지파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유다지파는요, 12지파 중에 원래부터 장자지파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 유다지파가 될 수 있었을까? 하나님이 가장 주목하는 장자지파가 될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요, 유다지파가 앞장서서 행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먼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앞서서 그 약속의 땅, 땅끝을 향하여 간 사람은 없었습니다. 근데 그때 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가 누굽니까? 예, 바울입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이 바울이 딱 등장하게 됩니다. 사울이라고도 하는 바울이 딱 등장해서 그가 주님을 위해서 전심전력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 베드로를 비롯해서 예수님의 12 제자들 그리고 7 집사가 예루살렘 교회를 세웁니다. 근데 주님의 꿈은 어디에 있었냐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이라고 말하는데, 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를 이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제자들이 거기 세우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그러니까는 그 초대교회는요, 3,000명 이상이 모이는 아주 대형 교회였다는 거죠. 근데 그들은 어디에만 있어요? 예루살렘과 유다에만 몰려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때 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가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이 바울이 등장하고 나서 하나님의 꿈이 세계적으로 선포되어지기 시작하는데 바로 이 바울을 통해 놀랍고 위대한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걸어갔던 길이 학자들이 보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약 2만 킬로를 걸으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 말합니다. 2만 킬로미터. 서울에서 부산이 얼마인지 아시죠? 네, 400킬로입니다. 혹시 부산까지 걸어본 적 있으십니까? 군대 가면 40km 행군을 해요. 40km 행군하면 한 일주일은 이렇게 좀 몸을 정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40km 다니고 400km 다니고 4000km 다니고 약 2만 킬로입니다. 여러분, 앞서서 건너는 사람 바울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복음이 우리를 통해 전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 바울이 2만 킬로를 도는데 아주 놀라운 장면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울이 간 곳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더베를 반복하고 루스드라를 반복하고 다소를 반복하고 고린도와 에베소와 가는 지역이 반복적으로 가요. 사도행전과 성경에 나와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 1차 선교여행과 2차 선교여행과 3차 선교여행이 새로운 것을 개척하지만 특별히 반복적으로 가면서 새로운 것을 개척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그가 세웠던 교회를 반복적으로 돌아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너무 멀었거든요. 아무도 가기에는 참으로 힘든 것이었거든요. 근데 오직 바울만큼은 앞서서 그것을 세웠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에베소 교회, 고린도 교회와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함께 힘, 그러니까 우리는 n분의 1, 너도 1, 나도 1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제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함께의 힘이라는 것은 똑같이 가야 한다라는 마음을 가지는 순간부터 무너져요. 여러분, 말을 잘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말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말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예수님은요, 누구보다도 우리를 헌신했던 분이세요. 누구보다도 앞서가셨던 분이세요. 그리고 그분의 헌신을 통해 함께의 힘이 세워지고, 그리고 제자들이 세워지고 공동체가 세워졌던 것처럼, 사랑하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말을 통해 그리고 여러분의 헌신을 통해 우리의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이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 힘을 가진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힘을 가진 가정이 되기를 소원합니다.